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이백사십이 쪽입니다. 단오일. 밝은 곳에서는 밝기가 해와 같고 어두운 곳에서는 어둡기가 오칠과 같다. 뿌리도 없고 꼭지도 없지만 꽃도 있고 열매도 있다. 본지의 풍광으로서 우혼의 굴을 비추고 캐어와서는 먼저 진흙을 씻고 바라미를 연마하여 동그랗게 환약 하나를 만들어 한번 먹으면 문득 병 고치리라나. 무아미타불. 에, 그 주석에 보면은 혜심 스님은 먼저 문수보살이 선제를 시켜 약을 캐오게 했는데 그 약이 매우 신통했다 고 말하고, 이어서 그 약은 어째서 그렇게 신통했느냐 하면서 읊은 것이 이 게송이다. 이 게송이에요. 음. 문수보살이 선재동자한테 약을 캐와라. 그렇죠? 오대산에서 선재동자가 문수보살을 만났어요. 그런데 음, 약을 캐와라. 음. 이 약이 아닌 것을 캐와라 하고 먼저 얘기했어요. 이 산에서, 오대산에서 어, 약이 아닌 풀을 캐오너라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선재동자가 약이 아닌 풀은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럼 약을 캐와라 그랬죠. 그랬더니 바로 풀, 발 밑에 있는 잡초를 팍 캐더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바친 거예요. 그 잡초도 말이 잡초지 쓸모가 없을까요? 잡초가? 아, 잡초는 잡초 나름대로 쓸모가 있어요. 심지어 독약도 쓸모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쓸모가 없는 존재는 하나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악인도 쓸모가 있어요. 이 사바세계에서는 악인도 쓸모가 있어요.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한테 악인이 되라는 건 아니고, 그래서 있는 거예요. 음. 여러분 드라마나 뭐 이런 거 보면은 드라마에 이게 선한 사람만 다 나오면 재미없어서 안 봐요. 항상 그 영웅이 히어로가 있으면은 빌런이 있죠. 아주 이 실력이 비슷비슷한 악역, 악당. 그래서 둘이 막 이렇게 비슷비슷해야 재밌다고 보지 <laughs> 그렇지 않으면 안 보잖아요. 똑같습니다. 예, 사바세계는 속성반이기 때문에 악역들이 많아요. 음. 그래야 이게 부딪혀가면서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빨리빨리 공부가 된다 이거죠. 물론 극락에 가면은 또 달라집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어, 약에 대해서 읊은 거예요. 밝은 곳에서는 밝기가 해와 같고 어두운 곳에서는 어둡기 오칠과 같다. 밝기 짝이 없고 어둡기 짝이 없다 이거예요. 경우에 따라서 뿌리도 없고 꼭지도 없지만 꽃도 있고 열매도 있다. 음, 뿌리나 꼭지는 이 실체예요. 음. 이 약이라는 것 고정된 실체는 없어요. 그러나 변화하는 현상이 있어요. 변화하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작용을 합니다. 선용을 해야 되느냐, 악용을 해야 되느냐. 음. 본지 풍광으로서 온해구를 비추고 캐어와서는 먼저 진흙을 씻고 바라밀을 연마하여. 본지 풍광으로서 우리 그 아니비, 어, 색수상 행식, 몸과 마음을 비추고, 몸은 아바타, 마음은 아바타 이렇게 보는 게 바로 비추는 거예요. 캐어와서는 먼저 진흙을 씻고 바라밀을 연마하여 동그랗게 환약 하나를 만들어 한번 먹으면 문득 병 고치리라. 크, 멋진 게송이죠. 음. 진흙을 씻어내고, 음, 아바타로 분리하고 바라밀을 연마하여 바라밀로 전환해서 크고 밝고 충만한 동그랗게 환약 하나를 만들어 먹으면 병 고치리라. 이게 무슨 약이에요, 이게? 무슨 환이요? 아미타 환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무아미타불.